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걸생누사, 걸으면 살고 누우면 죽는다. 네, 맞아요. 오늘은 이 강렬한 문구, 걸으면 살고 누우면 죽는다에 담긴 깊은 뜻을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 말은 단순한 건강 격언을 넘어 우리의 삶 전체를 관통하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편안함에 젖어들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걸으면 살고라는 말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움직이고 도전하고 앞으로 나아가라고 속삭입니다. 마치 생명이 멈추지 않고 흐르듯이 말이죠. 누우면 죽는다는 경고는 우리에게 멈춰서는 순간 퇴보가 시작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변화를 두려워하고 안주하는 순간 우리는 마치 웅덩이에 갇힌 물처럼 썩어가고 맙니다. 자, 그럼 이 문구에 담긴 의미를 좀 더 깊이 파고들어 볼까요? 첫째, 걸음은 우리에게 행동을 의미합니다. 생각만 하고 실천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작은 발걸음이라도 좋으니 끊임없이 움직여야 합니다. 목표를 향해, 꿈을 향해 나아가는 용기가 필요한 것이죠. 둘째, 누움은 멈춤을 의미합니다. 멈춤은 때로는 휴식이 될 수 있지만 너무 오래 멈춰 있으면 우리는 쇠퇴하게 됩니다. 새로운 시도를 멈추고 배우기를 멈추고 성장을 멈추는 순간 우리는 죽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은 우리에게 균형을 이야기합니다. 걷는 것, 즉 행동하는 것만큼 적절한 휴식과 재충전도 중요합니다. 너무 걷기만 하면 지치고 너무 누워만 있으면 무기력해집니다. 균형을 유지하며 꾸준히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립니다. 당신은 지금 걷고 있나요? 아니면 누워 있나요? 혹시 멈춰 있다면 다시 일어설 용기를 내세요. 그리고 다시 걸으세요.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의 걸음에 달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